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보훈의 달 유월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칠월도 박서진 가수가 발목 부상에도 불구하고 많은 일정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먼저 칠월 일일 화요일부터 칠월 오일 토요일까지 방송과 행사 일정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중요한 일정은 다시 한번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칠월 일일 화요일 군의 행사는 앞서 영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군부대 이전 확정 군민화합 한마당이 군위군 생활체육공원에서 오후 네 시 열리는 행사에는 박서진 가수 무대는 다섯 시 삼십 분 예정되어 있다고 알렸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창원 행사로 창원 시민의 날 행사가 창원 스포츠파크 창원체육관에서 오후 일곱 시 열리는 행사는 박서진 가수는 오후 여덟 시쯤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날도 여전히 박서진 가수가 출연하는 mbn 한일톱텐쇼 오십오 회 방송으로 무더위 꼼짝마, 듣기만 해도 활력 충전, 한일톱텐쇼 내 귀에 보양식 특집 팀 회식을 건 삼 파전, 이열팀 전유진 vs 치열팀 박서진 vs 정열팀 박현빈이 겨루는 전유진의 매혹적인 퍼포먼스부터 감성장인 박서진의 보랏빛 엽서까지 스튜디오를 뜨겁게 달군 가왕 대 가왕의 노래 전쟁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일 수요일 오후 십사 시 사십오 분부터 십오 시 사십 분까지 이천이십오 케이 포럼에 박서진 가수가 공주 홍보대사 패널로 출격하여 공주와 백제의 매력을 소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백제를 브랜딩하라 챕터는 백제 세계유산센터와 함께 유네스코 등재 십 주년을 맞은 백제역사지구를 새로운 브랜드로 만들어가는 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눕니다. 심용환 역사학자와 박서진, 파비앙과 함께 풀어가고 방송인 박지훈이 모더레이터로 나선다고 합니다. 같은 날 서천 행사로 충청남도 수산업 경영인 대회가 춘장대 수욕장 제일 주차장 오후 여덟 시 열리는 행사에는 박서진 가수 무대는 아홉 시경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칠월 삼일 목요일 부여행사로 충청남도 후계농업 경영인 대회가 부여군 구들의 나루터 공원에서 오후 여덟 시 열리는 행사에 박서진 가수가 출격합니다. 칠월 오일 토요일 현역가왕이 콘서트 인천이 남동체육관에서 오후 한 시와 오후 여섯 시 두 차례 개최됩니다. 같은 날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이 삼백구십구 회가 방송이 됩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